네, 마더텅 백구십사 쪽 사십팔 번입니다. 서태평양 적도 부근 해역 표층에 도달하는 태양 복사 에너지. 헉, 이거 그거다. 구름량 말해주는 거. 자, 태양 복사 에너지가 서, 서태평양이죠 지금. 태양 복사 에너지가 평소보다 서태평양에 적게 들어온대. 그럼 구름이 많다는 거예요.
많다.
서태평양에 구름이 많다? 그럼 엘이에요, 라예요?
라.
라니냐죠. 바람 왼쪽으로 더 쏠렸고 구름이 더 많아진 거죠, 서태평양에. 그리고 B는 평소보다 복사 에너지가 태양이 더 많이 들어와. 그 말은 구름이 적다는 거고, 그럼 이제 엘니뇨가 됐다는 거죠. 자, 어, 또 나왔다 이거. 이십 도씨 등수온선 깊이 편차. 그치? 근데 이건 이제 서태평양, 동태평양을 봐야 되는데, 얘는 동태평양이 이 깊이가 얕아진 게 라니냐입니다. 동야냐. 동야라. 근데 얘는 깊이가 깊어졌죠? 그 말은 뭐다? 엘이다. 그래서 엘니뇨를 뜻합니다. 나는 A가 아니라 B. B일 때, 엘니뇨일 때는 서태평양이 평년보다 구름이 없죠? 그럼 비가 안 온다는 거고 건조. 자, 그 다음에 A 라니냐를 기준으로 삼을게요. 라니냐 때는 서태평양이 저기압, 동태평양이 고기압이 돼서 요 값이 작다. 사 번. 이렇게 가야 됩니다.